연애 편지야?
응?
뭐야?
아, 제가 이사를 가게 됐는데 운동을 끊어놓고 한 두세 번씩 가고 안 간 곳들이 좀 몇 군데 있어가지고 혹시 환불 될 수 있지 않을까 좀 여쭙고 싶어서.
음.
<laughs> 예상 가능한 데까지. <laughs> 그렇게 약간 시나리오를. <laughs> 그러면 마음이 편하잖아요. 아니면 너무 긴장돼요. 안녕하세요. 아, 네. 잘 지내셨어요? 제가 안 간 지가 너무 오래돼서. <laughs>
이거 대본 연습이네.
아니 왜 이렇게 어색한 거야? 연기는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?
제가 곧 이사를 가게 돼서 혹시 어, 추가비를 내면 수업을 받을 수 있을까요? 곤란하다 그러시면 아, 네, 죄송합니다. 바로 또 찾아뵐게요. 오케이 하시면 아, 감사합니다. 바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렇게 말씀을 잘 드려야 될 텐데. 아... <clears throat> 어, 너무 미안해서 막 죽을 것 같아. 다시 봐도 떨리는데요. <laughs> 손에 땀나. 그러면 여기 선생님한테도 전화를 해볼까야지.
어, 답변이 너무 궁금해.
답변.
어.
수업 중이신가 보다. 이 정도 안 받으시면 수업 중인 거예요. 하...
좋아해. <laughs> 좋아해.
<laughs> 좋아해. 좋아해. 난 노력했어. <laughs>
안녕하세요. 구월동 프리미엄 헬스장 선생님들이 수업 중일 경우 전화를 못 받을 수 있어.
아닌데? 음, 수업 중이신가 보다.
오히려, 어, 오히려, 오히려
잘 됐어? 통화 안 해서.
네, 맞아요.
좋아.
좋아해. 소리 질러.
우와.